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네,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의 메루치 양식장 이건아입니다. 네, 드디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 유-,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그 엑셀 파일을 통해서 구한 여러분들의 체중을 늘릴 수 있는 그 마법의 값인 일 일 소비 열량을 가지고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식단을 짜야 하는지 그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저도 똑같이 한번 따라해봤어요. 칠 일 정도, 칠 일 정도 동안 식이를 한번 기록해봤는데 결과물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나와있죠. 이렇게 쭉 내려볼게요. 첫째 날, 둘째 날, 살찌를 다 입력하고 칼로리를 계산해서 값을 입력하셨다면은 제, 제일 엑셀 파일 제일 위쪽에 보면은 별도의 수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일 소비 열량이 나옵니다. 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일 소비 열량이 뭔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제 채널에 살찌는 개꿀팁이랑 그동안 올린 브이로그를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프로그램 그대로 유튜브에 블로그를 통해서 올렸으니까 다운받아서 한번 기록을 해보시면 돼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백오십사 칼로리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한 값, 이 일일 소비 열량이 여러분들의 체중을 좌지우지하는 절대적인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값보다 오백 칼로리 정도 더 드시면은 여러분들은 주당 한 영 점 사에서 오 킬로그램가 찌는 거고, 만약 이 값보다 오백 칼로리를 덜 먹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체중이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표를 보시면은 나는 균등하게 식사를 하고 있을까라는 탭이 있어요. 보면은 본인이 어떻게 식사를 균등하게 먹는지, 어느 부분에 치중하고 있지 않은지를 원형 그래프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걸 보고 밑에 유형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현재 먹고 있는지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자, 폭식형, 한 끼니에 칼로리가 치중되어 있다는 거죠. 보시면 제가 약간 그렇게 해당되고 있습니다. 점심에 칼로리를 <laughs> 굉장히 충당을 많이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아침이나 저녁에 한 일 점 팔 배 정도 되는 거예요. 요렇게 먹게 되면은 한 끼니에 갑작스럽게 에너지가 집중되다 보니까 체지방이 증가하고 폭식으로 인해서 다음 끼니를 거를 수가 있어요. 점심 때문에 저녁을 좀 적게 먹는 케이스가 발생하고 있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아점형. 저는 뭐 완벽하게 해당되지는 않는데, 만약에 아침에 칼, 퍼센트가 막 십 퍼센트 이하고 점심이 굉장히 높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침을 거르고 점심으로 끼니를 때우는 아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침을 안 드시면은 여러분들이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칼로리를 한 오백 칼로리에서 팔백 칼로리 날리는 셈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 아점형이고 아침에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낮다면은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여기서 아침만 챙겨 먹으시더라도 일주일이나 체중이 이백에서 삼백, 많으면 오백 그램까지 쉽게 늘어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규칙적인 식습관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은 일일 이식이죠. 아침이나 저녁이나 점심에 한 군데만 엄청나게 칼로리가 치중되어 있고 나머지는 퍼센트가 막 십 퍼센트 미만. 이런 경우에 굉장히 힘들어요. 당연히 한 끼밖에 드시지 않기 때문에 칼로리가 불충분해서 체중이 늘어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한 끼만 먹기 때문에 폭식을 하게 돼서 그 잉여 칼로리들이 단시간에 그 체지방으로 전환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폭식 안 돼요. 일일 일식 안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야식형. 야식의 칼로리가 높은 경우. 저 같은 경우에는 야식은 그렇게 높진 않네요. 야식의 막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경우에는 밤늦게 끼니를 하-, 해결하기 때문에 취침전 섭취로 체지방이 증가될 수도 있고요. 야식을 많이 먹게 되시면은 그 포만감이 아침까지 지속이 돼서 아침을 거르게 돼요. 아침을 거르게 되니까 한 오백에서 칠백 칼로리를 완전히 날려먹게 되고, 그럼 당연히 체중을 늘리는데 굉장히 흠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 한번 이 원형 그래프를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규칙적이게 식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규칙적이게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손쉽게 체중이 증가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하나 제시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제가 이 편에서 말씀드릴 건데, 여기서 나온 일일 소비 열량의 칼로리를 높여서 식단을 짤 때 이 표를 보고 어느 부분에 칼로리를 추가해야 될지 그런 기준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구해야 될 값은 여기 나와 있는 일일 소비 열량이잖아요. 자, 이 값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식이를 짜야 되는지, 언제 끼니를, 어느 타이밍에 이 원형 그래프를 보고 끼니를 추가해야 되는지, 탄수화물은 어떤 탄수화물을 먹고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지 여러분들이 살이 적절하게 찌는지는 이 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금방 한 일, 이틀 뒤에 다시 업로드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꼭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의 메루치 양식장 이가람이었습니다.
I still believe in your eyes. I just don't care what you've done.